아, 근데 이게 어깨가 진짜 많이 들어가네. 그게 내가 딱 쏜다는 얘기가 그거구나.
그러니까 제가 피니쉬에서 쏜다고 하시는 게 아마 그 어깨가 피니쉬, 이렇게 제가 공을 여기서 멈추질 않아서 그런 거예요.
아,
때릴 때.
아 걸렸어.
자,
걸렸어. 이거 버디 찬스야.
멈추지 않고 쭉 들어가 주니까 공도 라인 따라서 딱 가잖아요.
그래서,
이었는데.
핀보다 약간 왼쪽 보고 치긴 쫄보니까. 핀으로 가면 더 좋고.
좋았어.
자.
Nice on.
쫄보라 약간.
곤란하네.
<laughs>